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삼 절로 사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회복시킨 신앙인의 영적 권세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조상 아담에게 땅을 정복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준 모든 하늘과 땅과 바다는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을 정복하라 무슨 얘기냐? 이사야서 십사 장에 보면 하늘나라에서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영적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일 절 십사 절에 보면 너 아침의 계명성이여 어찌해서 하늘에 떨어졌으며 땅에 찍힌 자가 되었느냐? 네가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려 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늘의 천사를 말할 때 구름으로도 말하고 별로도 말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동방박사들을 인도했던 하늘에 움직이는 별들은 자연계의 별이 아니라 천사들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재림할 것을 말할 때 어떤 성경에서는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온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또 다른 똑같은 내용을 듣는 다른 성경에서는 보라 내가 구름 타고 오시리라. 이때 구름은 바로 천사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십사 장에 말하는 아침의 계명성, 큰 샛별 금성 같은 그런 별은 천사들 가운데에도 천사장에 해당하고, 그리고 그가 가장 높은 구름에 올랐다. 또 이제는 천사를 구름으로 말하는데 가장 높은 구름은 하나님이 골로새서에 보면 예수를 통해서 천지만물을 창조할 때 영적 존재인 천사들을 등급을 줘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가장 높은 천사들이 보좌 천사도 있고 권세 잡은 천사도 있고 정사장도 있는데, 그 보좌 천사들, 그게 바로 천사장인데 가장 높은 구름. 그러니까 타락한 마귀가 타락하기 전에는 천사장이었는데 다른 천사장들, 우리가 성경에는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가브리엘 천사장도 있고 그리고 군대 장관의 천사장인 미카엘도 있지만 여덟 천사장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 다른 천사장과 함께 맞먹으려고 가장 높은 구름을 내, 지극히 높은 자 하나님이죠. 맞먹으려 했다, 비기려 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이길 수 없어서 하늘에서 떨어져 땅에 찍힌 자가 되었다. 근데 그때 타락한 천사장만 찍힌 것이 아니라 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 그 타락한 천사장이 하늘나라에서 일반 천사 삼분의 일을 포섭해가지고 같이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하나님을 못 이기니까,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이 땅에 떨어졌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 대항하다가 이기지 못하고 하늘나라에 떨어진 악한 세력들이 이미 천지를 창조해 이 땅에 와 있었던 겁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제 아담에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너는 땅을 정복하라. 즉 뭡니까? 땅에 있는 악한 세력들, 마귀와 그 타락한 천사들 세력들과 그리고 하나님 만든 하늘과 땅과 바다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다스릴 수 있도록 아담과 이브가 거하는 거처를 만들어 줬는데 그것이 바로 동방에 있는 에덴 동산, 아주 낙원입니다. 아무것도 부족할 것이 없는 먹기에 풍성한 나무 실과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는 모든 만물을 사준 강물이, 강이 시작돼서 강의 발원이 네 강이나 있고, 거기다가 재련하지도 백 퍼센트 금인 정금과 베델과 호마노 같은 많은 보석들이 있는 아무것도 결핍이 없는 풍요의 땅을 에덴 동산을 주고 그걸 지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스리라. 그건 뭐냐면 지키라고 한다는 얘기는 바로 침노할 세력이 있다는 얘기고, 아무리 좋은 걸 줘도 잘 다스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그걸 받았기 때문에 그 모든 걸 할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땅도 정복할 수 있고 에덴도 지킬 수가 있어요. 즉 악한 마귀의 세력이 땅에 있지만 악한 마귀의 세력들은 이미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고 아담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나님 안에서 땅을 정복할 수도 있고 에덴을 지킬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준 게 뭐냐면 선악과의 규례예요. 에덴 동산은 많은 실과가 있는데 중앙에는 특별한 두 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생명나무 열매고 나무고 하나는 선악과 나무, 선과 악을 하는 것. 근데 선과 악이 바로 뭡니까? 아담에게 땅을 정복하고 에덴을 지키고 그리고 만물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아담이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다스린 데는 반드시 법이 필요합니다. 그게 선과 악이죠. 근데 우리 인간은, 아담은 하나님만 전지하시 다 알 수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님 만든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고 할 때 지금 저희가 있는 이 한국에 있으면 미국이 안 보이죠. 그럼 미국에 있는 모든 만물은 다스리지 말 아니죠. 다스려야 되죠. 안 보이면 못 다스리는데 그때 아담은 선악과는 하나님은 전지하시니까 그래서 묻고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다스리는 겁니다. 오늘 또 마찬가지죠. 참된 신앙의 사람들은 그가 대통령이든 국회의장이든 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미국 이러쿵저러쿵 해도 미국의 대통령 집무실에는 기도실이 있고 국회의사당에는 의장 공간에 기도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담이 땅을 정복하고 만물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묻는 자리가 선악의 자리예요. 그게 법의 자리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래서 모든 나무 씨를 그걸 먹으면 네가 정녕 죽을 것이다. 아 그런데 아담이 에덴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래서 마귀가 뱀을 통해서 에덴을 침노하고 그리고 그에게 유혹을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면 그 말하죠. 이브에게 하나님이 동산에 모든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모든 나무 실을 먹되 선악과만 먹지 말라고 하는데 과장법으로 달라듭니다. 그때 그들을 쫓아내야 되는데 말을 받아주니까 이제 이브가 말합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 모든 나무 실과는 먹되 선악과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죽을까 하노라. 언제 하나님이 죽을까 해서 정녕 죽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마귀가 그를 걸어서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면 그렇지 않다. 네가 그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하나님처럼 되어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수가 있다. 즉 하나님처럼 된 말에 속아가지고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고 그것을 아담에게 주어서 먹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고, 죄가 들어오면서 이제 우리 인간은 아담은 하나님 주신 영적 권세를 잃어버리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는 말한 것처럼 죄를 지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의 종이 되어서 영적 권세를 잃어버리고 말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께는 하나님이 원하는 선의 법이 있는 마음의 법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악한 마귀가 원하는 육신의 법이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두 법이 있는데 마음의 법과 죄의 법이 있는데 마음의 법은 하나님 주신 선의 법인데 그대로 행하려고 해도 결국은 못하고 죄의 법에 끌려가더라. 왜? 우리 인간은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마귀에게 속한 자가 되어져서 아무리 내가 선을 행하려고 해도 악한 마귀의 법이 나에게 임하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마음은 온이라도 육신이 약해서 감당할 수 없는 존재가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겟세마네에 가서 특별히 자기와 함께 기도하려고 했을 때에 그들이 쿨쿨 잠만 자니까 주님이 말합니다. 너희가 마음은 온이로되 육신이 약하구나. 마음은 그들이 주님과 함께 기도하고 싶지만 육신이 약해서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마음의 선의 법인 율법을 주었어도 죄의 능력 때문에 율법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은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죄를 져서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 태중에서도 죄 가운데 태어난다. 즉 조상 아담의 유전죄로 말미암아 태어날 때도 죄로 태어나기 때문에 죄의 왕인 마귀를 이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마음으로 원해도 원하는 마음의 법 대신에 육신의 법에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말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 육신 약해서 하게 하신다. 그러기 위해서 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죄 없는 예수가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걸 믿으면 그것을 의로 여겨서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마귀를 쓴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예수를 믿음으로 죄로 말미암아 죄를 짓다가 마음으로 아무리 죄를 짓기 싫어도 죄를 짓다가 멸망하러 갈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대속했다는 것을 믿으면 멸망에서 영생으로 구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나면 요한일서 일 장 십이 절은 그 아들임을 영접한 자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주었다. 다시 권세를 자주 주었는데 어떤 권세냐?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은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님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성령을 선물로 받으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주어졌어요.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이제는 악한 마귀의 법에서 벗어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의 후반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를 멸하러 왔다. 예수를 믿음으로 성령을 받아서 악한 것을 이길 수 있게 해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정말 성만찬을 마치고 주님이 돌아가면서 말하죠. 너희들이 오늘 나를 다 버릴 거야. 베드로가 아, 그러니까 죽을지언정 그렇게 안 합니다. 마음으로는 죽을지언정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그런데 얼마 뒤에 겟세마네에서 같이 기도하며 잠을 자고, 그리고 예수 잡히던 밤에는 다 도망가고, 예수님이 재판받는 데 가서 거기 있는 세 번씩이나 저도 예수와 함께 있었다, 그도 그 당이다, 나사렛 사람이다 할 때 예수를 부인하고 마지막에는 저주까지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골고다로 갈 때에 죽기까지 같이 갔던 베드로는 멀찌감치 따라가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다가 힘이 없어 쓰러질 때 베드로가 진 게 아니라 구경꾼인 구레네 시몬이 지고 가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았고 나머지 열한 자 누구도 예수님의 장사도 지내준 적이 없습니다. 그건 마음이 나빠서가 아니라 마음으로는 그렇게 하고 싶었겠지만 아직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연약한 자가 되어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베드로가 성령 받은 자가 되어졌습니다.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오늘 영적 권세를 준다고 말했는데 사도행전 오 장의 십칠 절로 삼십 절에 보면 사도들이 열심히 예수의 복음을 예루서 가르치니까 이적이 일어나고 심지어는 베드로의 그림자보다 병든 자들이 낫고, 그러니까 시기가 가득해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사도들을 감옥에 가둡니다. 근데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십칠 절을 보면 밤에 주의 사신 천사가 와서 그를 끄집어내고 너는 가서 하나님 말씀을 계속 가르쳐라. 그러니까 그들이 새벽부터 성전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데 드디어 날이 밝아서 대사장과 장로들이 공회를 열고 그들을 재판하려고 감옥에 가서 데려오라고 하니까 가보니까 간수도 서 있고 철문도 닫히는데 사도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때 누군가 와서 그래요. 아, 그들이 지금 성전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있다. 잡아왔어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 대상들이 왜 너가 이 이름으로 가르치지도 말고 그러니까 너희가 가르치느냐? 예수의 피 값을 우리한테 돌리려고 하느냐? 그때 그들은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과 사람 말 듣는 게 무엇이 옳은가 생각하라. 우리는 하나님 말씀 순종한다. 바로 그렇습니다. 요즘 우리나라에 참 안타까운 게 있죠. 코로나 사태로 방역 문제 어려우니까 국가에서 여러 가지 지침을 말하는데 교회 예배까지 금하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교회들이 국가에서 말하는 방역수칙은 철저히 지켜줘야 되죠. 그러나 예배를 금하는 것까지는 따르면 안 됩니다. 왜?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 순종하는 것이 낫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렇게 말하죠. 너희가 나무에 달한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셔서 우리 임금과 구주로 삼았다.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권리가 앞서는 임금과 구주예요. 근데 그때 그 대상들이 사도를 어떻게 하지 못한 게 왜 그러느냐. 많은 예수 믿는 사람 구름처럼 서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잘못하면 그들이 돌로 오히려 폭동이 일어나서 그들을 때려 죽일 것 같으니까 감유 못하고 풀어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코로나 사태가 위기지만 신앙인은 국가의 법에 위생법은 따르지만 그러나 예배까지 그만 보면 절대 순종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국가가 어떻게 할 수가 없도록 그때 사도를 얻지 못한 게 많은 믿는 사람들이 겁나서 못한 것처럼 성도들이 그 신앙의 순종을 따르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이루는 것이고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코로나도 극복하고 우리나라가 으뜸된 나라가 되고 주님 재림할 그 평, 준비하는 나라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성령 받기 전에는 그렇게 육신이나 할 수 없었지만 성령 받고는 그렇게 담대했고 마지막에 전설에 보면 로마에서 거꾸로 십자가 못 박혀 순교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공생애 시대에 사도로 인정받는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교회 시대에 사도로 선택받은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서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 예수님 자를 잡으러 가다 만나는데 그러고 난뒤 그 바울도 똑같이 베드로처럼 순교하기까지 승리합니다. 그런데 바울만 그랬느냐, 베드로만 그랬느냐? 데살로니가서 일 장에 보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주님을 본받은 교회가 되었는데 그 주님을 보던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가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 되었다. 즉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처럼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그들을 본받아서, 즉 사도를 본받아서 주님을 본받는 신자들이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우리에게 뭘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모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의 데살로니가처럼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회복시킨 신앙의 영적인 성령을 받음으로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데살로니가처럼 영적 권세를 가지고 모든 악한 세력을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이미 주어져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신앙인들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 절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신 하나님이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지 않겠느냐? 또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은 그러므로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를 믿음으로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서 이제는 죄로부터 벗어난 자가 되어졌고 성령을 받음으로 범죄하기 전에 아담에게 준 하나님의 영적 권세를 예수 이름으로 받아서 능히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권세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은 내게 능력 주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성령 받기 전에 우리 인간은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인 것처럼 인간의 힘으로 안 되지만 하나님의 신으로 된다. 그 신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는 어떤 걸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증거가 오늘 일 년 동안에 세계 각국에서 예수로 말미암아 순교하는 사람들이 오 분마다 한 명씩, 그리고 하루만 스물네 명씩, 한 시간에 스물네 명씩 순교하고 한 시간에 열두 명, 그래서 일 년에는 십만 오천 명 이상이 순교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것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주신 신앙의 영적 권세 성령을 받았으므로 우리 어떤 환경 가운데도 능히 이기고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데살로니가처럼 승리할 수 있게 되어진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 받은 자로 영적 권세를 가지고 모든 악한 마귀의 세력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